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오늘 십, 몇일 차 맵이죠? 십팔 일차 맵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오늘 십팔 일차 맵은 어, 이 맵인데 제가 어, 좀 어렵다고 해서 일 동안 살짝 미뤘던 맵인데 오늘 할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한번 공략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네, 맵 안에 들어왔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분한테 말거, 어, 뭐야. <laughs> 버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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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네, 맵 안에 들어왔고요. 왼쪽으로 가서 바로 퀘스트 하나 더 받아주시고, 다시 꺾어서 이제 왼쪽 이분한테도 말 걸어서 퀘스트 깨주고요. 이제 이게 퀘스트가 어, 왜 어렵냐면 맵이 너무 넓고요. 어, 맵이 너무 넓고 이제 퀘스트도 이제 찾는 미션이 너무 넓, 넓어서 <laughs> 어, 찾기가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려워가지고 잠시 악, 어, 못했던 맵인데 한번 같이 해보죠. 여기 떨어지자마자 이 앞에 있는 분한테 말 걸어주시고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서 요거 하나 먹어주고 오른쪽에 있는 분 말 걸어주고요. 다음 여기 있는 거 하나 먹어주고 오른쪽으로 꺾어서 들어가 줄 거고, 왼쪽 오른쪽 점프 점프 말 걸어주시고, 이제 이분, 어, 이분한테 말 걸고 여기 사다리 있으니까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하나 점프 해주시고, 하나 둘 점프 그 말 걸어주시고, 이제 다음은 어, 하나 둘 점프, 여기서 셋. 그래서 와서 말 걸어주시고, 어, 오, 오케이. 자, 아, 점프해서 넘어갔으면 됐었는데, 여기 넘어가서 여기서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갈 것입니다. 오케이, 올라와서 한 번 더 퀘스트를 받아주고, 맞다, 요거가 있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이 번. 어, 이 번이 아니었어. 아, 삼 번입니다, 여러분. 아, 헷갈렸네요. 삼 번. 삼 번 하시면 되고, 여기 앞에 있는 분한테 또 말 걸어주고, 여기서 퀘스트 두 개 다 깨줍니다. 아, 두 개 다란다. 어, 두 개. 두 명한테 말 걸어주시고, 그리고 저 위에 있, 있으신 분한테도 갈 건데, 음, 여기 가는 방법은 다양하긴 해요, 여러분. 저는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서 여기 계단처럼, 아, 계단이 아니라 파쿠르처럼 만들어 놓으신 곳에 올라가서 퀘스트 빠르게 하나 더 깨주고요. 오케이. 체리까지 먹어주고, 여기서, 어, 여기로, 어, 안 떨어졌어요. 다행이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이분한테 퀘스트 받아주시고, 그러면 다시 올라가는 곳이 있는데 저기서 퀘스트 하나 더 받을 거예요. 저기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르겠네요. 어, 파쿠르 할게요, 여러분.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천천히, 천천히. 자, 하나, 둘, 여기서 점프해서 받아주고, 다음은 떨어져서 두 번 떨어져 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떨어져 줄 거예요. 아, 뭐야. 퀘스트 하나 안 깨졌다, 저기 위에. 어? 아, 원래 떨어져서 여기 말 걸어주시고, 한 번 더 떨어지는 공간이 있는데 그 전에 저 위로 갈 거거든요. 아, 이런. 한번 올라갔다 올까요, 그러면? 지금 퀘스트 하나 안 깨졌는데. 어. 디더블유? 저기 가는 방법은, 어, 굉장히 쉽죠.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여기 덩클로 가서 여기서 바로 점프, 아, 아, 잘못, 잘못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바로 점프해서 천천히 가줄 건데, 자, 여기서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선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쭉 올라가 줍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여기서 바로 점프해서 팔 쪽으로 점프해서 말 걸어 주시고, 네. 아, 잠깐만, 다 깨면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먼저 떨어져, 떨어져서 미션 하나 더 깰게요. 그렇게 했었어야 되네. 자, 여기서 퀘스트 하나 더 깨죠. 이, 이제 여기는 보이는 대로만 가면 되는데, 어, 맵이 넓어서 이제 <laughs> 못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저는 저 위로 갔었어야 됐어요. 어, 저 위로 갔었었, 아니, 뭐, 뭐라 한 거야. 어, 자, 위로 갔었었잖아요. 어. 예, 팔 쪽으로 착지까지 하고, 원래는 다시 올라가서 끝내야 되는데, 제가 착각을 하고, 아래, 아래를 먼저 안 왔었네요. 어. 아, 계속 머리 박네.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떨어지고 올라가는 방법이 힘들거든요. 어. 자, 여기로 가면 되긴 합니다. 여기서 덩크를, 덩클 말고 파쿠르 해서 올라갈게요.
빠르게. 길이 있긴 한데 저는 솔직히 파쿠르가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여기서 계단 타면 끝나거든요. 어. 음, 끝까지 다 올라온 거고, 여기서 오른쪽, 그래서 좀 올라가서 여기서 나와줍니다. 그럼 올라왔죠? 저기 하나 지금 두 개를 안 했는데, 아, 실수한 게 너무 많다. 어, 이번 거. 저희 팔 맨 위에 하나 있고요. 그러면 저희 그거까지, 그거 먼저 한번 하죠. 여기서 보자 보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꺾어줍시다. 가다가 오른쪽 왼쪽, 어, 파쿠르. 파쿠르는 여기는 저-, 시프트 점프 없이 가셔도 되는데 저는 시프트 점프 넣는 게 더 좋더라고요. 자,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왔고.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오, 오열 오열, 오케이, 왔어요. 그래서 말 걸었는데, 아, 아, 끝까지 올라오고 해야 되는구나. 자, 여기서는 저기 밑에 퀘스트 하나 있는데 여기 퀘스트 하나 받아주고, 네, 이제 떨어질 건데 여기 한번 여기 둘러가서 여기 한번 떨어져 주시는데 딱 여기 와주세요, 여러분. 이제 저기 한번 갈까요? 어, 저기 한번 먼저 가죠. 나무 밟고 여기 밟고, 아, 아, 오늘 실수 왜 이렇게 많지? 이게 어려운 맵이라서, 그러니까 요거 그냥, 어, 시간, 시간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저기만 따라가면 이제 되는데, 저는 이제 공략을 찍어서 올리니까 이게 더 빠른 시간 내에 가는 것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이제, 어, 그것 때문에 길을 헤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맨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 진짜 거의 끝이죠. 여기서 떨어지면 사는데, 어, 갑자기 잠깐만, 승부욕이, 어, 괜찮으세요? 오케이, 거의 다 올라왔어요. 오, 오, 방금 순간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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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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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나 여기 맨 끝 지점까지 떨어졌. 와우. 다시, 다시 하죠. 다시 여기라니. 자, 여러분 집중합니다. 집중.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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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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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좋았어. 자, 여기서만 잘하면 된다. 이제 여기서만 잘하면 돼요. 오케이, 갑시다. 여러분들 하실 때는 밑에 먼저 꼭 갔다가 올라와 주세요. 오, 어. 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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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드디어 이렇게 퀘스트까지 하나 더 깼고, 저기 밑에 하나 있는데 절로 한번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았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 그 체리처럼 생겼는데 아닌가? 가방인가? 어, 빨간 색깔 뭐가, 어, 이거 보면 뭐지? 아, 왔다. 예, 나오면 꼭 드셔주세요. 스물다섯 개 먹는 건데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보자. 뭐지 이게? 체리 같은데 내가 아무리 봐도 체리인데. <laughs> 오케이, 퀘스트 받아주시고. 오케이, 퀘스트 받았고요. 퀘스트 하나 더 남는 거 이제 저기 위로 가야 되는데, 여기 쉽게 가는 방법이 있죠. 어, 여기서 여기 줄기 타고 올라가 주세요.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저희 팔 올라갔었을 때 갔었던 곳인데, 어, 여기서 여기로 점프. 여기서부터 쭉 가주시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방금 shift 점프 안 하셨으면 이게 안 되거든요. 어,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에 보시면 사다리가 있기 때문에 왼쪽 사다리를 타고 말 걸어주시고, 퀘스트 하나 더 있는데 퀘스트 받으러 갈까요? 자, 보자. 저기군요. 자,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아, 여기가 거기다. 아, 여러분 기억났어요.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압니다. 어, 어, 어. 정확하게 사실 모릅니다. 요 퀘스트였군요. 뭐지, 이 퀘스트는? 어, 오, 여러분 버그 걸렸네요. 이거 안 되는 버그인데, 어허, 이러면 다시 해야 되는데. 음, 아니야, 풀릴 거야. 기다려보자. <laughs> 네, 여러분, 이제 그, 어, 다시 들어와서, 어, 원래 상태로 다 만들어 놨고요. 이제 이 퀘스트 받다가 렉이 걸렸었었는데, 이를 그러니까 천천히, 어, 천천히 하나하나, 오케이. <laughs> 자, 이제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 위에 있는데, 왼쪽 위에. 여기는 어떻게 가냐면, 여기서 보면 이게 점프맵이 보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근데 이 점프맵을 따라가 보면 저기죠. 그러니까 저기로 가야 되는데, 용암에 다녀도 여기는 안 아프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괜찮고, 그래서 지나가면서 여기서 잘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면, 그래서 어, 오른쪽 왼쪽에 있는데 왼쪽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나가서 하나 더 먹어주고, 이제 열아홉 개 모였네요. 그리고 말 걸어주면서 퀘스트 깨주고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여기가 하수구 쪽일 거예요. 맞췄죠? 어, 뭐야, 거미가 생겼네. 오케이. 와서 이제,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쭉 가서 점프, 여기서 떨어져도, 어, 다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잘만 하면. 어, 안 되더라도 그냥 점프 E 눌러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떨어져 볼게요. 떨어졌는데 여기 안 되잖아요? 점프 E 따다닥. 오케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올라와서 여기서 하는 게 제일 낫겠죠. 자, 말 걸어주고 마지막 친구 점프 왼쪽 오른쪽 왼쪽. 자, 다시 돌아가 줍시다. 아, 떨어졌다. 여기 나와주시면 됩니다. 말 걸어주시고, 이게 이 번. 그리고 봅시다. 미스터 잭 해주고요. 요건 삼 번. 아, 아니다. 삼 번이 아니었다. 여러분 착각을 했어요. 사 번입니다. 잠깐만, 요건 뭐였지? 어, 첫 번째 거였네요. 하하하. 자, 이제 거의 마지막 퀘스트예요, 여러분. 어, 이제 요거 이제 끝날 때쯤 됐고요. 어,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요거 지나다니면서 두 개만 더 먹고 올라갈게요. 아니면 한 개만 더 먹고, 아니면 그냥 올라갈게요. 음, 하나 더 없나? 어, 찾았다. 저거 먹어주고, 음, 올라갈게요. 또 없죠? 먹는 거? 응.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어라? <laughs> 여기서 왼쪽. 그러니까 이게 맵이 너무 넓은, 넓으니까 헷갈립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여기서 저 보니까 여기 말고 여기 쳐, 어, 여기로 올라가면 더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보면 벌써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 줄기가 있거든요. 아, 맞다. 여기 아니었어. 괜찮아요. 여기서도 탈 수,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맞는 층에 내려줍시다. 어, 이번 층이군요. 저기 맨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퀘스트 깼습니다. 어, 뭐야. 이게 안 깨져? 오케이, 퀘스트 깼습니다, 여러분. 위로 가야 되는데, 저기는 어떻게 갈까 생각을 해보자. 음, 어, 깜짝아. 저기 계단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여기. 아니네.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어, 여긴가 본데. 맞나요? 아, 내려가는 곳이잖아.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지? 보자, 보자. 여기서 왼쪽, 왼쪽. 가다가, 보자, 보자. 어, 뭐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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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여러분, 드디어 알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그, 저희가 그 팔에 올라가서 퀘스트를 깼었잖아요? 어, 그쪽으로 가주시면 되네. 알았어요. 여기서 점프해서 쭉 가주시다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올라가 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 팔로 점프할 거예요. 지금쯤? 오케이. 팔 쪽으로 점프. 이 팔 말고 반대쪽 팔. 아, <laughs> 반대쪽 팔. 아, 실수했어요, 실수. 오른쪽, 반대쪽 팔. 아! 진짜 포디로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진짜 떨어진 줄 알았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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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줍니다. 여기서 점프 맵인데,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어, 어, 끝. 여러분, 끝. 어, 오늘 방종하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근데, 뭐, 떨어질 리 없죠? 라고 flag 한번 세워볼게요. 으, 으, 아. 오케이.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혹시 버그가 걸린다면? 어, 안 걸리죠? 자, 이제 거의 진짜 마지막 퀘스트네요. 저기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 자, 가봅시다, 여러분. 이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이제 작별 인사 여기서 좀 하다가 이제 가봅시다. 음, 근데 여기 아닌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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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네. 여기군요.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 아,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구나. 오케이. 올라가지고. 저기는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계단 있다. 어, 잠깐만. 여기 갔다가 다른, 어, 사람들, 이, 다른 데 가는 거 보니까 뭔가 여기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제발 끝이어라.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 맞추는 거였구나. 이게, 사. 아니네요. 미안해요. 아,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번 말고 삼 번이에요. 어, 어, 죄송해요. 삼 번. 아닌가? 아, 일 번. 일 번 해서 또 맞추는 거구나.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제 생각에는, 여기 제 추측입니다. 일 번, 이 번, 아, 일 번, 삼 번 했으니까 아마도 사 번 말고 이 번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반대로 뒤집어서 사 번 틀렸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일 번, 삼 번, 이 번, 사 번이겠네요. 와, 깼다. 설마 끝? 이게 끝인가요, 여러분? 어, 퀘스트가 더 이상 안 나오고 느낌표가 없다. 오케이, 여러분. 오늘 이 맵 더, 그, 어, 드디어 다 깼네요, 여러분. 와, 진짜 힘들었다. 이번 맵. 솔직히 못 찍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시간을 많이 걸렸지만 마무리 잘 했네요, 그래도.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Cause we be on the top floor.